F가 아니라 얘 F'이야, 맞지? 그럼 F'이 지금 어떻게 생겼는데? 일 영에서 S라인이라고 하자. 맞습니까? 그럼 얘는 뭐야? 감소하고 증가하네. 이게 지금 에프엑스라고 맞아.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일 콤마가 되고, 실제로 너네 이거 보면 알겠지만 실제로 적분해주면 요래 돼가지고 x는 일 선대칭 함수다, 알겠지? 그러니까 이거 좀 좌우 대칭되게 좀 그려주세요, 그치? 좌우 대칭되게 이차 함수처럼. 그러니까 변곡점이 없어요, 알겠지? 그래서 일 에프 일이다. 됐나요? 그러면 지금 뭔데? 영과 이는 좌우 대칭점이라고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A고 여기가 지금 B라고. 그럼 요 선이 지금 X는 일이잖아. 그럼 너희가 알다시피 뭔데? 접선 그어버리면 이등변 삼각형이 그려지기 때문에 정확하게 Y, 여기 X는 일 위에서 교점을 가지게 된다고. 그래서 여기가 지금 어떤 영, n이라는 지금 점이라고요. 어, 근데 이거 말이 안 되는데? 극대값이 없잖아.
그냥 극값이에요.
어, 이거 피디에프가 오탄가? 아니네? 극값이 돼 있네? 왜 난 극대로 봤지? 어, 좀 이상하다. 한번 놀래라. 여기까지 된 거 맞나요? 그럼 일단은 뭐냐? 대문자 M은 그냥 에프 일이죠, 맞죠? 극소값. 그냥 C죠, C. 맞습니까? 그 다음에 이제 얘 봐야 되잖아, 얘. 얘 여기 봐봐. 요거 기울기가 몇 대지, 얘들아? 대충 몇이냐? 좌표 잡아줘야 되나? 삼. 이 기울기 그냥 삼으로 말하고, 잠깐만. 잠깐만요. 여기가 지금 이 콤마잖아, 맞아? 맞죠? 요거 기울기 몇이에요, 얘들아? 이 넣으면 되잖아, 여기다가. 일인가 일? 맞니, 안 맞니?
맞아요.
여기 잘 봐야 돼, 이제. 이거 잘 써야 돼. 이거 막 수식으로 푸는 거 아니야. 기울기가 뭐, 뭐라면 이거분의 이거가 지금 기울기가 될 거라고. 요 길이가 지금 일이잖아, 일. 여기가 지금 일이고 이니까. 그럼 요 길이도 뭐가 된다고? 일 대 된다고. 됐니? 됐니, 안 됐니? 된 거 맞죠? 그럼 여기가 이 콤마 몇이에요? 사분의 일 더하기 씨잖아. 거기서 일 뺀다고. 그럼 여기는 뭐가 되는데? 영 일 빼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더하기 씨가 된다고. 요게 뭐라고? n이라고, n. 됐어요? 그래서 이거 두 개 빼면 c는 사라지고 빼면 사분의 삼이죠? 그래서 십육 곱하기 사분의 삼 해서 답이 십일에 나온다 되겠지. 이거 기억해야 된다, 이거 얘들아.
이거 기울기 이면 일 대 이로 해줘야 되고, 이거 멍청하게 직선 잡으면 안 돼. 잡으면 안 풀리는 문제가 있어. 꼭 기억해라. 선대칭 함수에서.